경또야, 오늘 해볼 게임은 Hair Cutting Simulator. 머리를 미용하면서 점점 더 강해지는 게임이래.
그런데 우리 왜 이발기계를 들고 있지? 아, 이걸로 손님 머리를 깎아주는구나.
아하, 무슨 소리야. 이걸로 내 머리를 깎는 거야. 잘 봐. 찡.
아니 뭐야?
오호호, 아니 내 상어 모자. <laughs> 아, 한 번 더 깎아.
누구세요?
아, 저. 아니, 아, 뭐야 이거, 누구야 이거?
찌. 저 경또인데요?
아니, 아주 못생겼구나.
뭐예요?
아니, 이거 인디안이 돼버렸다.
아주 못생겼군.
아이, 뭐예요? 아니, 할머니?
어! 삐에로!
아, 할머니!
할머니 아니에요. 이거 신이에요, 신.
여기 턱 깎아드릴게요.
아!
찡.
<laughs> 이거 깎으면 안 돼요.
<laughs> 아이, 뭐야 이거 대머리가 돼버렸잖아.
사무라이 머리가 됐네?
찡.
찌.
잠깐, 우리 머리는 지금 이제 그만 깎고 우리가 해야 할 게 있어, 경또야.
어, 뭐지?
일단은 이발사랑 한판 붙으러 갈 거야.
이발사?
저기요, 이발사씨. 아, 그쪽이 한 이발 한다고 들었습니다.
아주 건방지게 앉아있군.
아, 대머리 될 준비하세요. 대머리 만들 준비. 야, 짜자자자자자자, 찡.
찌! 찌.
호호호, 대머리 완료.
아, 대머리로 만들었다.
이렇게 이발사, 그리고 여기 있는 강력한 보스들을 물리치면 트로피를 준대.
오.
자, 그 트로피를 많이 얻어가지고 여기서 우리의 동료 펫을 뽑을 수 있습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.
아니, 강아지 제일 친근한 친구죠.
난 고양이.
예, 일단 펫을 장착해보자. 자, 장착. 이걸 장착하면은 이제 이 머리, 지금 머리 레벨이 올라가요. 지금 저 107이거든요. 이게 높을수록 점점 더 강해집니다.
오.
아니, 머리 이거 뭐야 이거.
머리 이거.
아니, 되게 웃기다 이거. 아니, 난 뭐야 이거. 아, 아주 재미난 머리가 많아요.
찌. <laughs>
아니, 이거 골판지로 만든 머리 아니야.
와, 그거 뭐야?
아니, 세상에 이럴 수가.
상자로 머리를 만들었다.
아니, 되게 디테일한데. 찡.
아주 <laughs> 멋있는데요?
아니, 아, 불이 붙었군.
어, 나도 이거 했다. 불나는 머리.
난 이 머리가 제일 웃겨.
찡.
찡. 재미난 머리를 가져와. 찡. 아이.
찡.
<laughs> 아, 그 다음 미용사랑 한번 붙어보자. 미용사.
좋아.
아니, 미용사는 무려 전투력이 700인데?
대머리로 만들어주지.
우리는 지금 148이야. 이길 수 있을까?
야!
한명! 아니, 안 돼,
안 돼! <laughs>
아니, 이거 지면 대머리가 되잖아.
안 돼! 대머리가 돼버렸어.
레벨을 올리자. 경또야, 안 되겠어. 계속 눌러.
삐.
찡. 잠깐, 여기 선물을 받으세요.
뭐야, 선물 엄청 많이 주네?
선물, 트로피, 머리.
나 엄청 세졌어 지금. 우리 둘이 엄청 세졌다. 지금 1.29K. 어허, 자, 미용사. 아이, 뭐야, 저 지구입니다.
뭐야, 이거 지구본 머리 아니에요, 이거?
<laughs> 한국 어딨어?
<laughs> 한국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? 아.
아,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<laughs>
여기 보여요, 여기? 아, 이건가?
특이한 머리네, 이거.
아, 잘 안 보인다, 어디 있는지. 아, 안 되겠어. 일단 미용사 덤벼!
우리 세졌거든요?
아까 감히 날 대머리로 만들었겠다. 가만두지 않겠다. 아!
찡.
아! <laughs> 트로피가 많이 쌓였으니까 자, 그러면 펫을 좀 더 뽑아볼게요.
허허허허.
과연, 아, 고양이. 이번엔 고양이 나왔다. 새로운 머리 없나? 찡.
찡.
재미난 머리를 보여주겠어. 아, <laughs> 뭐야.
뭐야, 뽀글뽀글 머리다. 파마 머리.
아니, 여기는 뭐야 이거? 뭐야, 기계 머리 아니야?
이거 멋있죠?
로봇인데 로봇? 아, 저기요.
최첨단 시스템 머리예요.
아니, 아, 로봇인데 왜 이렇게 멍청한 거죠? 아, 아니 뭐야, 로봇이 아니었잖아.
멍청이라고요? 찡.
찡찡. <laughs> 남자 아니에요? <laughs> 안 되겠어. 오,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
와, 뭐 무지개 머리다.
잠깐, 그 다음 상대 누구야? 아니, 이런 머리도 있네. 아, 데이비드.
데이비드?
아니, 근육질 이발사 아니야?
아, 무서운데?
질 것 같은데. 아, 덤벼! 지지 않겠다. 아, 아, 더 강해져야 돼.
아니!
자존심 상하는구만.
저 락커 머리 됐어요.
아, <laughs> 이거 대머리 아니에요? 이거는 거의. 아니, 삐죽삐죽 머리네 이쪽은.
삐죽삐죽 머리.
재미난 머리, 더 강력한 머리가 필요해. 저기 있는 강력한 미용사들을 이기기 위해선 얕보이면 안 돼.
<laughs>
선물도 계속 받아주세요 여기. 오, 뭐야, 고래 펫을 주는데? 오, 엄청 좋은 펫 아닌가?
고래.
일단은 제일 좋은 펫 장착. 아하, 머리 밀어. 아, 특훈을 해가지고 엄청난 많은 헤어를 해봤지. 우린 진짜 강해졌어. 아니, 뭐야 이거.
뭐야 이거 이상해.
엄청나게 강해 보이는 문신을 했어. 이제 데이비드, 넌 내 상대가 아니야.
아.
덤벼라, 힘은 비슷하다. 간다! 오, 데이비드, 아, 역시 근육질이라서 엄청 강력한데, 아, 안되겠다.
야!
아! 찡.
와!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데이비드도 대머리가 됐어. 안되겠어. 너 한 번 더 대머리 되라. 아이, 뭐야 이거 수염 누구예요?
저예요.
와, 트로피 엄청 많이 줘. 여기 새로운 에그가 있어. 풍차 에그. 이거를 한번 돌려보자.
좋아.
자, 풍차 에그. 오, 여우.
자, 한 번 더.
나도 여우 나왔다.
자, 과연, 오, 또 여우. 아까 얻었던 기본 펫보다 훨씬 더 좋을 테니까 일단 이걸 다 장착할게요.
여우, 여우, 고래.
짜잔, 여우 펫.
짜잔!
자, 헤어스타일 변경. 자, 그 다음은 누구야? 우리 다 이겨. 우리 최강이야.
그 다음은.
뭐야? 아니, 해골 미스터 보네스.
근데 해골은 머리 없는 거 아닌가?
여기 모자에 숨겨놨을지도 몰라. 머리카락 한 올 정도?
머리카락 엄청 풍성한 거 아니야?
여기요. 아, 머리 제가 다 깎아드리겠습니다.
해골쯤이야.
짜자자자. 아니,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왜 이렇게 세?
안돼!
45K였어.
아.
아니, 안 되겠어. 경또야, 빨리 투콘을 들어가자. 아, 징.
토큰. 아.
징.
민또야, 선물 받아.
또 선물을 뭐 줬지? 아니, 5K나 준다고요? 엄청 많이 주네.
오케이나 줘요.
아주 좋습니다.
찡.
여기 더 강력한 펫을 뽑아야 되는데 트로피가 무려 125개, 400개도 있어.
우와, 근데 좋은 펫 주네.
저 펫을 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나요? 여기 있는 데이비드. 미안하지만 넌 대머리 한 10번 해야겠다.
아.
아, 잘못 눌렀다. 미용사가 돼버렸네.
데이비드한테 해야죠.
찡. 다 대머리로 만들어. 강력한 펫을 뽑아야 돼. 다 대머리로 만들어버려.
머리카락 나만 하질 않겠는데?
데이비드한테 원한은 없지만 일단 계속 대머리 하겠습니다. 찡. 미용사들의 머리를 수백 번 깎은 것 같아. 왠지 죄인이 된 기분이야.
민또야, 이거 봐. 나 햄버거 머리 됐어.
아니, 아, 저는 지금 무슨, 아니, 이거 뭐야, 돈 모자야, 돈.
돈 모자다.
자, 그러면 한번 새로운 알을 뽑아보자. 아, 탱크 에그래, 탱크 에그.
탱크?
탱크가 나오나?
뭐야, 뱀 나왔는데?
나는 코끼리. 잠깐, 코끼리가 얼마나 좋은지 좀 봅시다. 잠깐. 여우가 2.5배인데 코끼리는 4배.
엥?
자, 그럼 그 옆에 건 또 얼마나 좋을까? 뽑아버려. 트로피 400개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곰 나왔다, 곰. 여기 있는 걸로 제일 좋은 펫만 뽑아보자.
어, 나 4%짜리 나왔다.
나는 나비 34%짜리, 경또는 4%짜리 나왔다고?
피기 등급.
어우, 엄청 운이 좋은데? 저는 곰만 나오고 있어요. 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저도 좋은 거 한번 주세요.
역시 나는 행운의 이발사.
아니, 아, 그쪽 지금 얘기 안 하려고 했지만 머리 진짜 못 깎습니다.
민또 머리 밀어버려.
아이, 뭐야? <laughs> 아, 찡.
찡.
서로 밀어버려.
찡. 아, 뭐야! <laughs> 이거 뭐야!
<laughs> 뭐야 이거?
폭탄 맞았다.
메두사 아니야? 아, 좋은 펫. 왜 계속 나비만 나오지? 아, 나비처럼 제가 아주 귀엽나 봅니다.
뭐라고요?
띵 띵.
찡.
아, 뭐야, 왜 곰만 나와? 나도 4%짜리 하나 주세요.
어허.
아니, 아, 곰처럼 살라는 건가요? 아, 과연 오, 나도 낙타 나왔어요.
어?
4%.
낙타 나왔다.
이 정도면 됐습니다. 그리고 어디 보자. 애완동물을 황금으로 만들 수 있대요. 저 나비.
어, 황금.
나비를 지금 엄청 많이 뽑았거든요. 8마리 있네. 아, 뭐야, 10마리가 있어야 된다고요? <laughs> 이거.
아, 아니 <laughs> 이럴 수가.
아이고, 언제 모아?
10마리나 어떻게 모아요?
아, 안되겠다. 제일 좋은 걸 일단 장착.
장착.
와, 낙타는 8배야.
낙타가 제일 좋다.
나비는 7배. 뭐야, 별로 차이 안 나잖아.
에엠.
아, 예, 일단은 강력해져야 됩니다. 계속 머리를 깎으세요. 찡찡.
여전히 못생기셨네요.
아, 뭐야. 아, 저 거울 보니까 전 줄 알았어요.
<laughs> 뭐예요?
<laughs> 거울 보는 줄 알았어요. 지금 보니까 저랑 똑같이 생기셨네요.
분머리가 짱 귀여워. 분머리.
아, 찡.
띵.
아니, 곧 여름인데 수박이나 한입 하시죠. 제 머리카락입니다.
아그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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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작.
쨍쨍쨍쨍쨍쨍. 아! <laughs> 아, 여기 있는 해골 이기려면 빨리 45K 45K까지 만들어야 돼.
머리를 얼마나 더 밀어야 되는 거야?
지금 <laughs> 계속 생기고 있는데 일단 계속 밀어야 됩니다.
<laughs> 계속 밀어.
선물도 받고요. 그리고 뭐야 이거 공짜 펫을 하나 준대. 99로벅스짜리.
이쁘다.
15분 동안 플레이하면 무료로 열 수 있습니다. 요정. 요정을 한번 장착해볼까요? 와, 요정 11배야. 와, 오, 그리고 거대한 펫이다.
우와.
찡. 경또도 받을 수 있어. 찡.
나도 받아볼까?
완전 귀여운 요정 펫. 찡.
짜잔.
계속 미세요. 찡.
찡.
우리 둘 다 강해졌다. 이제 저기 있는 해골 미용사를 무찌를 겁니다. 아니 그런데, 아니 할머니?
할머니 아니에요.
아니, <laughs> 아니 이따가 제가 밀어드릴게요.
경또예요, 경또.
아주 시원하게. 덤벼라. 아, 아니 얘는 어떻게 대머리를 만들까?
해골 준비됐어?
아,
뭐야, 뭐야, 뭐야?
아니 힘이 좀 모자른가 봐. 안되겠어. 더 밀어. 자자자자자자. 아, 45K 넘었다.
아!
덤벼 이 녀석. 가만두지 않겠다. 과연 내가 힘이 더 세. 아, 자자자자자자. 각오해라. 너의 모자를 벗겨주겠어. 아니야. 아니 진짜 대머리였네 그냥.
아니 뭐야, 이 해골 대머리였어. 이런 사기꾼.
이런 사기꾼. 아, 대머리인데 여기 미용사에 있다니. 아니 잠깐 뭐야, 여기 최후의 보스는 큰 거북이?
큰 거북이.
그런데 머리가 아예 없잖아. 대머리야. 잠깐 우리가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이거를.
이래서 보스인 건가? 야!
아, 저기 한판 붙읍시다. 그래도 대머리 주제에 <laughs> 잠깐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뭘 미용해야 돼요? 아니 내 머리만 깎이고 있잖아. 아, <laughs> 내가 졌다. 아.
뭘까다.
아니 자존심 상하는 걸. 아. 기다려, 이 친구 100K야. 우리 100K까지 만들자.
아.
아니 거북이를 어떻게 대머리로 만들라는 거예요 이거.
뭐지? 뭘 벗기라는 거지?
그러니까 아, 안되겠어. 경또 머리나 이렇게 시원하게 밀어버려.
아, 저기요.
땡. 시간이 지나니까 선물로 펭귄을 줬는데 펭귄은 무려 28배야.
펭귄.
다 장착해.
펭귄. 펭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뚜린이 여러분들.
펭귄 귀엽다.
찡. 지옥의 훈련 끝에 나는 거북이랑 똑같이 100K가 넘었습니다. 아, 그쪽은 좀 느리시네요.
벌써?
제가 머리 좀 깎아드릴까요? 찡.
제가 깎을 겁니다.
찡.
아니, 제가 깎는다고요.
<laughs> 찡.
찡. 아이.
<laughs> 아니, 이런 머리도 있네. 아이, 뭐야, 이런 머리는 또 뭐야.
찡. 특이한 머리 엄청 많네.
그러니까 말이야, 아직도 우리가 찾지 못한 머리가 분명 많이 있을 거야. 아, 아니, 이건 핑크 공주.
찡.
아, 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아이, 뭐야, 이쪽은 엄청 못생겼네. 아. <laughs> 저기 우리 이제 100K 됐으니까 거북이랑 한판 붙으러 가봅시다.
거북이 보스.
과연 이 친구는 머리를 어떻게 깎을 것인가? 대머리지만 대머리로 만들어줄게.
찡.
야, 잠깐, 아, 이 녀석 보통이 아닌데.
와!
아니, 마지막까지. 야! 아, 뭐야, 뭐야 이거.
변화가 없는데? 똑같은데?
제작자님
뭐야, 보스는 아무것도 바뀌지가 않았어.
마지막 대충 만들었군. 찡 찡.
<laughs>
또린 여러분들, 오늘 한번 헤어 커팅 시뮬레이터라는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해봤는데 이렇게 다양한 헤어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
아주 멋있죠?
그리고 여기 강력한 이발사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이겨보세요.
찡.
내 머리 왜 이래. <laughs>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.
안녕.
머리 좀 밀어드릴게요.
찡.
찡 찡찡.
찡.
아니, 이거나 드세요. 찡찡.
이거나 드세요, 수박.
<laughs> 점점점점점.